푸짐하다.
데는 이걸 봐.
우와, 네.
와, 이거. 잘 익었지.
잘. 많이 잡아야 돼.
짠. 섞어.
안녕하세요. 매주 떠난 호캉스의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지난 양양 더앤리조트 1편에 이어 2편을 준비했는데요. 2편에서는 1편에서 다 보여드리지 못한 더앤리조트와 주변 맛집 카페까지 풀코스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투숙한 객실은 더앤 스위트룸인데요. 먼저 객실부터 보러 가보실까요? 더앤 스위트룸은 거실과 침실, 다이닝 룸으로 분리되어 있는데요. 먼저 거실은 지난 패밀리 스위트룸과 비슷한 구조이고 거실 발코니에서 탁 트인 mountain view와 더앤리조트 수영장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간은 침실인데요. 침실 발코니에서도 탁 트인 mountain view와 더앤리조트 수영장을 볼 수 있습니다. 침실 내 욕실에서는 수영 후 피로를 풀 수 있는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두 번째 침실이 있어 두 가족이 오기에도 좋은 객실입니다. 침실 맞은편 다이닝 공간은 전자레인지, 냉장고, 와인잔이 준비되어 있어 간단한 취사도 가능합니다. 욕실도 두 개라 두 가족도 이용하기 편리한 객실입니다. 지난번에는 poolside 바베큐 뷔페를 이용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마치 캠핑을 온 것 같은 느낌의 셀프 바베큐장을 이용하였습니다.
푸짐하다.
이렇게 맞네?
응.
이게
이거 감자.
감자,
감자,
이거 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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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나오는 데는 이걸 봐. <laughs> 딱 됐네.
네.
우와.
와, 이거 알감자 같아.
맛있겠다, 이거. 강원도 감자.
맛있겠다.
강원도 감자.
오.
소맥이야?
어, 쏘매. 쏘매요.
건배.
짠. 맛있겠다.
이거 봐.
닭갈비야?
어, 닭갈비. 잘 익었지.
응.
맞네. 초등학교 애한테까지 고생을 한다니까, 엄마들이.
응.
살봐, 살봐, 살봐.
다 익었네.
연기도 이렇게 딱.
연기 다 식었어.
다 식었어.
<laughs> 치즈로.
<laughs>
치즈로 이렇게.
와.
Tell me what's the move? I can't do this anymore. Need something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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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Show me that you want me to. Oh, I'm starting to get bored, slow in motion. I need I'm not your ordinary girl, no. I'm not your ordinary girl, no. 'Cause I know, I know, I know you love the attention. But you know, you know, you know, I'm on a mission.
그네. 여기 그냥 분위기 좋다.
Yeah, I know, I know, I know you love the attention. But I don't, I don't, I don't
많이 잡아야 돼, 애들은.
짠.
do second guessing, yeah.
오, 춤 잘 추는데?
You got a world to call me your own.
아, 알았다.
Ain't no doubt about it.
저희는 총 2박 중 1박은 더앤조식을 이용하고 1박은 주변 맛집을 이용했는데요. 양양은 서퍼 성지로 핫하다 보니 양식 위주의 맛집들이 많아 집밥 느낌의 한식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막국수 맛있겠다. 막국수 먹어줘야지. 섞어.
이만큼 더 맛있는데, 여기.
동해 막국수?
거기 물, 어제 갔는데 불어서 나왔어.
여기는 바로 볶는 데잖아.
아니, 밥 먹으러 갔다. 네, 밥 먹는 것 같다.
근데 양양이 밥집이 별로 없어. 다 막 햄버거집 막 이런 거야.
어, 파스타 뭐.
피자, 젊은 애들. 한식집이 많지가 않아. 이런 데는 귀하지.
착한 가격으로 집밥 느낌의 한식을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야채는 직접 농사지어 제공.
다음은 칠공주 불고기에서 차로 7분 거리에 위치한 핫한 카페가 모여있는 도깨비 시장인데요. 첫 번째 소개할 곳은 초대형 카페 복사꽃 사롱입니다. 강원도 특산물을 이용한 베이커리도 맛볼 수 있고 초대형 실내 공간 외에도 바다 내음을 느낄 수 있는 실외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앉을까? 자, 문 열었네. 아까 문 닫았었는데. 오, 오, 여기 이거 뭐야? 다 기념품 이런 거야? 우와.
맥주들하고 이제 여기는 기념품.
맥주도 팔고. 신기하다. 이쁘다 이거. 저 딸기 이거 맛있겠다. <laughs> 딸기. 진짜 맛있겠다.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짠 해골 모양이야. 이거 뭔데? 죽기 전에 마셔야 할 31가지. 와인이 88만 원이야.
88만이네. 몇 년도 사면 2015년.
너랑 나랑 왔으면 술 마셨겠다.
아, 그랬어요?
이게요?
이게?
맛있겠다. 딸기 맥주 신기하네. 무슨 맛인지 궁금하다.
이게 달달한 맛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달달한 딸기맛 이런 건 전혀 아니에요.
두 번째 카페는 소쿠리 카페인데요. 인스타 감성이 물씬 풍기는 작은 카페입니다. 세 번째 카페는 콩방앗간인데요. 마루에 앉아 먹는 인절미 눈꽃 빙수가 맛있는 곳입니다.
도깨비 시장에서 걸어서 3분 거리에 위치한 드라마 도깨비 촬영지인데요. 드라마 도깨비 포스터처럼 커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인생샷 명소입니다.
어, 시원해. 시원한데, 물이?
근데 미지한 물이
오. 왔던 징표를 남긴다고? 한서진 왔다감? 셋, 짠. <gasps> 야, 불이랑 물이랑 같이 나와. 이리 와봐. 우와, 완전 따뜻해. 아, 따뜻해. 피로가 막 풀린다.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여기 좋네. 아, 아, 아.
<laughs>
야근하면 이런 데 진짜 오고 싶어.
그래?
여기 온도 딱 좋아.
여기, 서진아, 여기가 딱 좋다. 38도다. 딱 좋다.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laughs>
지금까지 두 번째 양양 더앤리조트 호캉스였는데요. 구독 및 알람 설정하시면 매주 업로드되는 국내 각 지역별 대표 호캉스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